7월 달까지 7만 명 이상이 당원이 입당을 하고 토탈 당원이 50만 가까이가 되는 정당, 우리 정당은 그야말로 서민들이 모여있는 정당입니다. 자유민주주의 체제 수호, 자유시장경제 확보, 자유통일이라는 헌법적 가치를 지키는 그러한 정당, 더불어민주당, 국민의힘, 그 다음에 제3의 정당이 우리 공화당입니다. 좌파 언론들, 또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에 앞장섰던 그 언론들이 우리 공화당을 묻고 또 묻고 탄핵의 강을 건넌다 하더라도 탄핵의 강은 건너지지 않습니다. 탄핵의 강을 건널 수 있는 유일한 분은 박근혜 대통령 한 분밖에 없습니다, 여러분. 다음 정권 교체를 시킬 수 있는 분도 박근혜 대통령께서 전국을 다니시면서 여러분 정권 교체를 위해서 하나로 뭉칩시다 이럴 때 정권 교체가 되는 겁니다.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을 탄생시킨 거짓 촛불에 배신자했던 배신자들이나 역적들, 거짓 촛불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에 부역했던 부역자들, 또 대한민국의 체제를 침탈하고 역사를 뒤바꿀 때 굴종하고 있던 비겁자들은 이번 정권 교체의 주체자가 될 수 없는 겁니다. 대한민국은 진실한 나라고 정의가 살아있는 나라예요. 일제의 36년에 나라 뺏김을 겪었고 전쟁을 겪었지만은 기본적인 대한민국의 가치가 올바랐고 그 가치가 진실됐고 그 가치가 정의로웠기 때문에 지금의 대한민국이 있는 겁니다. 가치가 무너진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과 같은 이 태어나서는 안 되는 반동 정권에 부역했던 자들 더 이상 정치판에 나타나면 안 됩니다. 박근혜 대통령 등 뒤에서 칼 꽂았던 유승민과 김무성 같은 자들이 다시 한 번 더 정치판을 기웃거리는 나라는 정의가 무너진 나라입니다. 우리 공화당은 힘들지만은 그 길을 갈 거예요. 박근혜 대통령께서 국민의 품에 오시면은 더덩칠 춤을 춤과 동시에 대통령님의 명예회복과 또 다른 대한민국을 만드는 그 길을 우리 함께 가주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